안녕하세요. 현생정보입니다. 내 집 마련을 위해 부동산 재테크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주택청약종합저축인데요. 주택청약종합저축이란 주택 마련을 돕기 위해 시행되는 금융상품으로 보통 아파트를 청약할 때 사용하며 월 이만 원에서부터 최대 오십만 원까지 납입할 수 있습니다. 국내에 거주하는 개인이라면 누구나 일 인 일 계좌씩 개설할 수 있는데 해당 통장으로 국민주택과 민영주택의 청약이 가능합니다. 주택청약은 이천십삼 년도부터 이 년 납입 무주택자를 시작해 가산점을 부여해 높은 순으로 주택 분양을 하기에 이르렀는데 부양가족, 자녀수, 생계가 어려운 사람들 순으로 가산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추첨으로 뽑는 아파트들이 많았지만 점점 가점 순으로 분양하고 있는데 올해 일월 기준 주택청약 가입자 수는 이천칠백칠십사만 명으로 대한민국 성인이라면 다 가지고 있는 그야말로 국민통장이 됐습니다. 이렇듯 대부분의 사람이 청약통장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경쟁률을 조금이라도 높이려면 내 통장을 주택청약 일 순위로 만들어 두는 게 매우 중요한데요. 엘에이치나 에스에이치, 그 밖에 수도권 도시공사에서 공급하는 국민주택이나 자이, 푸르지오 등 민간건설사에서 건설하는 일반 민간주택 모두 청약통장이 필요하지만 기준이 다르기에 매월 얼마를 납입하는지가 관건입니다. 실제로 국민주택과 민영주택은 선발하는 기준이 다른데 민영주택 청약을 노리고 있다면 월 이만 원씩 넣어도 상관없이 예치금 한도만 채우면 되지만 국민주택 청약을 노린다면 월 십만 원씩 넣는 게 유리합니다. 국민주택 청약의 경우 당첨자를 선발하는 기준으로 이십사 개월 이상 주택청약에 가입했고 이십사 회 이상 납입했다면 모두 일 순위가 됩니다. 다만 일 순위가 너무 많기 때문에 별도의 선발 기준이 적용되며 사십오 제곱미터 초과 주택은 저축 총액이 많은 사람을 우선 선발하는데요. 이때 청약저축 총액을 보면 민영공급과 달리 국민주택은 단순히 계좌에 돈이 많다고 되는 게 아니고 일 회차에 최대 십만 원까지만 납입금으로 인정됩니다. 일 회차 이십만 원을 납입해도 저축 총액을 계산할 땐 십만 원 납입만 인정되기 때문에 청약저축 납입액을 이만 원이 아닌 십만 원씩 넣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즉 십 회차 동안 십만 원씩 넣은 사람과 십 회차 동안 최대 금액인 오십만 원씩 넣은 사람이랑 차이가 없다는 겁니다. 이런 이유로 청약통장에 이만 원씩 넣으신 분들은 청약통장을 만들고 한 번도 넣지 않은 사람들보다도 불리한데요. 청약통장은 미납금이 발생한 회차의 경우 추후 납입을 통해 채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한 번도 돈을 넣지 않은 사람은 나중에 은행에 백만 원을 가지고 가 십 회차만큼 십만 원씩 밀린 금액을 한 번에 넣을 수 있지만 한 달에 이만 원씩 넣은 사람은 이미 회차가 지나갔기 때문에 나중에 백만 원을 넣어도 일 회차 십만 원만 인정되는 겁니다. 즉 국민주택 분양을 준비하고 있다면 매월 십만 원씩 납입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인 셈입니다. 물론 십만 원으로 납입금을 올려도 국민주택 청약에 당첨된다는 확실한 보장은 없지만 지금이라도 납입금을 십만 원으로 올려 조금이라도 가능성을 만들어 볼 수는 있는데요. 한편으로 민간주택 청약에서 가점제는 청약 가입기간이 십오 년은 돼야 만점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납입한 청약통장을 해지하고 다시 가입하는 건 여러모로 손해를 보실 수 있어 지금부터라도 십만 원으로 납입금을 올리시는 게 더 나은 선택일 듯 싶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